안녕하세요. 마인드성형외과 차진안 원장입니다. 오늘은 굴곡진 얼굴 중 일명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얼굴을 정면에서 봤을 때 옆광대와 턱 바깥쪽이 도드라지고 그 사이 볼이 꺼져서 땅콩처럼 울퉁불퉁해 보이는 얼굴을 땅콩형 얼굴이라고 합니다. 땅콩형 얼굴이 되는 데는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골격이 커서 부각되는 경우입니다. 옆광대가 매우 커서 돌출되어 있으면 자연스레 그 광대 아래 부분이 꺼져 보이게 되고 턱이 매우 작은 분이 아닌 한 땅콩형 얼굴을 띠게 되겠죠. 두 번째는 볼살이 너무 과하게 많다거나 탄력이 떨어진 볼살이 보기 싫게 나와 있으면 턱 골격이 크지 않아도 땅콩형 얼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땅콩형 얼굴처럼 골격이 또렷하게 드러나면 서구적이지만 어떻게 보면 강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성들은 동글동글하거나 갸름해 보이는 얼굴형을 더 선호하시는 편입니다. 땅콩형 얼굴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들어가 보이는 부분은 부족한 볼륨을 채워주고 튀어나와 보이는 부분은 볼륨을 줄여주는 게 핵심입니다. 옆광대의 과한 볼륨은 윤곽수술로 골격 자체를 줄이거나 얼굴에 지방이 좀 있는 경우 광대 지방 흡입으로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그 아래에 땅콩의 허리처럼 꺼져 있는 볼은 필러, 지방 이식 등으로 채울 수 있는데요. 이런 볼꺼짐이 입가까지 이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쑥 꺼져 있는 분들은 지방 이식을 더 추천드립니다. 턱은 볼륨이 과한 부위가 앞쪽이냐 뒤쪽이냐에 따라 접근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뒤쪽이라면 턱뼈의 하악각이 바깥쪽으로 도드라진 경우로 윤곽수술로 사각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는 요 하악각 부위를 덮고 있는 교근에 보톡스를 맞아서 근육 부피를 줄여볼 수도 있겠고요. 앞쪽의 경우에는 피부와 지방 패드가 앞이나 아래쪽으로 처져 있거나 처짐이 없더라도 볼살 자체가 많아서 땅콩형 얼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과한 볼살을 지방 흡입으로 정리하거나 리프팅 시술 또는 수술을 병행해서 처져 있는 볼륨을 끌어올려서 갸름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땅콩형 얼굴인데 이제 골격이 조금 크다기보다는 이런 옆볼에 꺼짐이 좀 주로 있으셨던 분이네요. 그래서 이런 분은 전체적으로 관자라든지 요 볼 쪽에 꺼져 있는 볼륨들을 지방 이식으로 채웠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 볼 쪽이 많이 꺼져 있기 때문에 광대랑 이런 턱 같은 골격이 많이 도드라지는 건데 조금 더 매끈매끈 부드러운 느낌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부족한 볼륨들 위주로 채우셨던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분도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지방이식을 하기 전에는 조금 더 윤곽이 많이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윤곽이 굉장히 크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얼굴의 볼륨이 부족하기 때문에 윤곽이 오히려 더 도드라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해골이 매끈매끈 동그랗게 생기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이사이 채워지는 볼륨이 없다 보면은 조금 더 꺼져 보이고 나와 있는 부분이 부각이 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도 윤곽을 줄이기보다는 이런 부족한 볼륨들만 살짝 개선하는 정도로도 땅콩형 얼굴을 개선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골격이 크지 않고 탄력이 좀 떨어지면서 하안부 쪽 볼륨이 과해서 땅콩형 얼굴이 된 경우에는 리프팅 레이저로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많이 좀 들게 되면은 옆볼 꺼짐이 심해지고 피부뿐만 아니고 지방 패드 자체도 처져 내려오게 돼요. 그래서 리프팅 레이저로도 어느 정도는 사실 보완이 가능하지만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안면 거상이나 지방이식, 지방흡입 등의 수술을 병행하는 게 좋겠죠. 사각턱 보톡스를 맞고 땅콩형 얼굴이 되는 분들은 보통 턱과 광대 모두 좀 볼륨이 있었는데 균형 있게 과한 상태였다가 턱 쪽 볼륨만 줄어들면서 상대적으로 광대와 그 아래 부분의 꺼짐이 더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향으로 접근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보톡스 시술을 중단하고 꺼져 있는 광대 아래 부위를 필러나 지방이식으로 채워서 얼굴의 볼륨 균형을 맞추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오히려 도드라져 보이는 광대와 그 주변의 볼륨들을 줄이기 위해서 광대 윤곽수술이나 지방흡입을 고려하고 동시에 꺼진 부위도 함께 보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더 적합할지는 얼굴의 전체적인 균형과 우리가 목표하는 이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이나 마인드 성형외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성형외과 차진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